말은 음식이 배를 채워주는 것처럼 영혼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술에 바른 말이 사람을 만족시킨다. 그 다음도 혀는 살리기도 죽이기도 하는 힘을 가졌으니 혀를 놀리기 좋아하는 자는 그 대가를 받을 것이다. 오늘 네, 일월 십팔일입니다. 어, 아모르 주주님, 김종원 작가님, 어, 크리스찬 퍼피님, 네, 라이닝 곰돌이님, 테드쌤 반갑습니다. 말에 대해서 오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린 늘 말에 대해서 알지만 알, 알지만 못 지키니까 계속 들어야 됩니다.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수치를 당한다. 사실 저에게 하는 말이에요. 다음 해야 될 거 생각하느라 듣기 전에 답을 해버리는 거예요. 미련하고 창피를 당한다는 거죠. 그죠? 혀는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근데 더 무서운 말이에요. 혀를 놀리기 좋아하는 자는 대가를 받는다. 하나님은요, 우리 죄를 용서하세요. 예수님 십자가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그러나 우리가 행했던 것들에 대한 그 열매나 그 대가가 그대로 우리에게 옵니다. 그거는 해, 겪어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게 세상이 이렇게 악하게 된 거죠. 타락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행동은 그렇게 신중해야 돼요. 옳은 것을 심으면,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게 걷어지고, 악한 것을 심으면 악한 게 걷어지는 그게 그대로 있기 때문에 오늘도 남에게 배를, 음식으로 배를 채우듯이 우리의 말로 사람을 만족시켜 주시면 얼마나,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얼굴이 시커멓고 어두운 분에게 말로 살려주는 거예요. 장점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기 보겠습니다. 우리 아내가 나왔네요. 네, 오늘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어, 말로 한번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